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십육 년 말띠는 사람과 돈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외롭지도 않고 지갑도 얇아지지 않는 한 달이 될 수 있어 기대가 큽니다. 대부분의 말띠는 봄이 되면 사람 관계가 오히려 부담이 되고 돈도 쉽게 나가는 경향이 강해지는 시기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특히 육십육 년생이라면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못하고 가족과의 거리감도 느껴지는 때가 많습니다. 감정이 쌓이면 지출도 늘어나고 그 흐름이 일과 재물에까지 영향을 줍니다. 게다가 오월은 겉은 따뜻하지만 속은 예민해지기 쉬워 말 한마디로 관계가 갈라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번 오월은 다릅니다. 흐름을 제대로 읽고 움직이면 금전적인 기회가 명확히 열리고 작은 운이지만 당첨의 기운도 들어옵니다. 심지어 말띠와 잘 맞는 특정한 풍수 물건을 적절히 활용하면 막혀있던 운까지 트일 수 있습니다. 흐름을 놓치지 않고 정확하게 따라간다면 이번 달엔 사람과 돈, 기회 모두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금전운, 당첨운, 횡재운, 그리고 반드시 갖춰야 할 풍수 아이템까지 오늘 영상 하나로 모두 알려드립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이달의 운을 더욱 상승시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육십육 년생 말띠의 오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오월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움직이며 따뜻함을 넘어 뜨거움까지 번지는 시기입니다. 말띠는 원래 성격이 활달하고 추진력이 강해 이런 열기와 잘 맞는 편이지만 태어난 해의 기운에 따라 그 영향이 다르게 작용합니다. 육십육 년생 말띠는 본래 불과 양의 에너지가 강하게 깔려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외부 환경이 자신과 비슷하게 불의 성향을 띠게 되면 마치 장작에 불을 더 붙이는 것처럼 에너지가 증폭되거나 반대로 과열되어 균형을 잃기 쉽습니다. 오월은 바로 그 과열과 균형 사이에서 자신을 다잡느냐 흔들리느냐가 갈리는 시기입니다. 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하면 안 그래도 예민한 감정이 쉽게 튀어나오고 말띠 특유의 직설적인 표현이 갈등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금의 성분이 빠져 있어 말띠에게는 자제를 조율해주는 기운이 약한 달로 작용하게 됩니다. 즉, 감정이 한번 흔들리면 그것을 스스로 잡아내기가 쉽지 않다는 뜻입니다. 또한 주변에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있어도 그 말을 귀 기울여 듣기보다 자신만의 고집을 내세우기 쉬운 흐름입니다. 이처럼 기운의 흐름과 띠의 특성이 얽히면서 이번 오월은 자칫하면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로 일의 판도가 바뀌는 날카로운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흐름을 잘 다스린다면 이 시기는 오히려 큰 기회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오월은 따뜻한 에너지 속에서 새로운 관계가 자연스럽게 연결되기 좋은 달입니다. 특히 말띠에게는 그동안 소원했던 인연과 다시 연결되거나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게 되는 등 사람을 통한 기회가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또 이 달에는 말띠의 능력이 특히 두드러져 보이게 되기 때문에 어디에서든 주목을 받기 쉽습니다. 평소보다 말수가 줄어들고 집중력이 높아지면 사람들 사이에서 존재감이 커지고 그로 인해 신뢰를 얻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신뢰는 곧 업무 기회로 연결되거나 금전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발판이 됩니다. 따라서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스스로의 흐름을 지나치게 과장하지 않고 균형을 유지하려는 노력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감정 표현을 줄이고 속에서 느껴지는 불안이나 초조함을 정리하면서 중심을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한 평소에는 시도하지 않았던 새로운 방법이나 변화된 환경에 조금씩 익숙해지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기존에 고수하던 방식이나 습관에서 벗어나려는 시도는 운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혼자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믿을 수 있는 사람과 의논하거나 주변의 충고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의 생각만을 밀고 나가는 태도는 오히려 흐름을 막는 벽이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준비가 잘 되어 있더라도 이번 달에는 명확한 한계와 주의점이 존재합니다. 우선 건강운에서 무리하게 움직이는 행동이나 평소보다 강한 체력 소모가 반복될 경우 피로가 누적되어 뜻하지 않은 탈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다리나 허리 쪽으로 피로가 몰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걷는 시간이나 활동량에 적절한 제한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 마음이 조급해지면서 결과를 빨리 내려는 경향이 강해지는 시기이므로 성급한 판단이나 급하게 내리는 결론은 반드시 피해 주셔야 합니다. 거래나 계약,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꼭 하루 이상의 여유를 두고 다시 검토하는 과정을 거쳐야 큰 실수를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감정적인 충돌을 내버려두는 일입니다. 특히 가족, 가까운 친구, 동료와의 말다툼은 이번 달 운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핵심적인 방해 요인이 됩니다. 갈등이 생기더라도 그것을 꾹 참고 넘기거나 유하게 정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 순간의 감정이 아무리 정당해 보이더라도 이번 달에는 참는 것이 결국 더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불필요한 고집, 자존심 싸움은 운의 문을 닫아버리는 행동입니다. 요약하자면 이번 오월은 육십육 년생 말띠에게 있어서 기회와 위험이 동시에 존재하는 시기입니다. 자신과 기운이 비슷한 환경에서 무리하게 에너지를 더할 경우 과열로 인해 스스로를 잃기 쉽지만 중심만 잘 잡는다면 그 누구보다 눈에 띄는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작용합니다. 자신감과 자제력 사이의 균형을 잘 유지하며 관계의 흐름과 감정의 조절을 통해 이 시기를 똑똑하게 보내야 할 때입니다. 감정보다 행동, 고집보다 유연함이 필요한 달입니다. 이 흐름을 잘 활용하면 예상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손에 쥘 수 있는 매우 중요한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육 년생 말띠의 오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오월은 불의 기운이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달로 돈의 흐름 역시 빠르게 움직이게 됩니다. 말띠는 원래 활동성이 강하고 상황 판단도 빠른 편이지만 육십육 년생은 그 안에 단단한 자존심과 독립적인 성향이 함께 있어 금전 흐름에서도 자기 방식대로 움직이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런데 이달은 그러한 개인적 방식이 그대로 통하지 않는 시기로 외부 상황이 너무 급변하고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고정된 틀을 고수하는 자세는 오히려 손해를 부르는 원인이 됩니다. 이번 달은 돈을 들고 있는 사람보다 흐름에 맞춰 유연하게 움직이는 사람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고정 수입만을 기대하거나 안전한 자산만을 추구하기보다 빠르게 돌아가는 시장의 흐름을 읽고 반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말띠는 말 그대로 발이 빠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반응하고 기회를 낚아채는 능력은 타고났지만 문제는 그것이 너무 빨라 신중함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오월에는 바로 그 신중함이 금전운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가장 긍정적인 부분은 이번 달에 들어오는 금전 기운 자체는 꽤 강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전에 멈춰있던 거래, 해결되지 않던 대금 문제, 미뤄졌던 계약건 등이 다시 움직이게 되며 예상치 못한 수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교류 속에서 돈과 관련된 정보가 들어오고 이 정보를 통해 투자나 새로운 기회를 연결할 수 있는 흐름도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말띠는 원래 주변인들과의 소통을 통해 실리를 챙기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이번 오월에는 특히 지인 네트워크를 잘 활용하는 것이 금전운 상승의 핵심이 됩니다. 따라서 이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끌고 가려는 고정된 틀을 내려놓고 유동적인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특히 일방적으로 돈이 빠져나가는 구조보다는 상호작용이 있는 방식으로 돈을 다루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무리한 지출이나 단발성 소비보다 사람과 관계가 얽혀있는 장기적인 지출에는 운의 흐름이 따라붙습니다. 또한 과거에 쌓아두었던 인맥을 다시 꺼내 활용하거나 이전에 투자한 영역에서 뜻밖의 회수가 들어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처럼 이번 오월은 기존에 끊어진 줄 같던 금전의 흐름이 다시 연결되는 구조를 띠고 있어 기회를 포착하려면 평소보다 넓은 시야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흐름이 빠르다는 것은 반대로 말하면 불안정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는 유혹이 많아지고 급하게 벌 수 있다는 소문이나 제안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사람을 매개로 들어오는 돈 이야기는 더욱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지인이 권유하는 투자, 급하게 결정해야 한다는 거래, 서류나 구두로만 이루어지는 금전관계 등은 이번 달 말띠에게 가장 큰 손실을 안겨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돈이 돈을 부른다는 착각에 빠지면 실제로는 손실만 커지게 되고 수익은 끝까지 따라오지 않습니다. 특히 돈을 쉽게 벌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은 반드시 내려놓아야 합니다. 또한 조심해야 할 부분은 충동적인 소비입니다. 육십육 년생 말띠는 자신의 감정을 돈으로 해소하려는 경향이 다른 띠보다 강한 편이며 특히 이번 달처럼 감정의 흐름이 들쑥날쑥한 때에는 갑작스럽게 지출을 크게 늘리는 행동이 쉽게 나타납니다. 감정적으로 기분 전환을 하려고 지갑을 여는 순간 금전운은 빠르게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꼭 필요한 소비만을 우선순위로 두고 기분에 따른 소비는 철저히 통제해야 합니다. 이번 달에 한번 무너지면 회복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보증이나 대출 연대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위험합니다. 말띠는 정에 약하고 책임감이 강한 편이라 주변의 부탁을 잘 거절하지 못하는데 이번 달은 그런 태도가 금전운을 근본부터 무너뜨리는 결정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달의 기운은 확실한 보장 없이 나가는 돈에 매우 취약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신뢰만으로 진행되는 금전관계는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또한 카드 할부나 자동이체 같은 지속적인 고정 지출도 이달에는 점검이 필요합니다. 모르는 사이에 새어나가는 돈이 생각보다 클 수 있으며 그런 누수가 반복되면 나중에 큰 부담으로 되돌아옵니다. 이번 달은 돈이 들어오는 방향보다 나가는 방향에 더 신경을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수입 자체가 줄어들진 않지만 방심하는 순간 예상치 못한 지출이 한꺼번에 몰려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흐름 자체는 왕성하지만 그만큼 조심하고 관리해야 운이 내 편이 됩니다. 돈을 쥐고 있는 손보다 그것을 얼마나 잘 지키고 분배하는지가 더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안정적인 재정관리, 현명한 소비 판단, 그리고 무리 없는 계획이 말띠의 오월 금전운을 든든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번 달은 무리하게 끌고 가는 것보다 잘 지키는 것이 훨씬 더 큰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돈을 움직이기보다 돈이 흘러들 수 있게 자리를 만드는 데 집중해야 할 시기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육 년생 말띠의 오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오월은 말띠에게 감각과 직관이 예리하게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당첨운이라는 것은 단순히 운이 좋은 날에 번호를 고르는 문제가 아니라 어떤 흐름 속에서 순간의 결정을 내릴 수 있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지는 영역입니다. 말띠는 본래 빠른 판단력과 감각적인 행동력이 특징인데 육십육 년생 말띠는 여기에 경험과 현실 감각까지 더해져 당첨운이 작동하기 좋은 환경이 조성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월에는 주변에서 무심코 흘린 말이나 일상 속 우연한 장면을 통해 뜻밖의 힌트를 얻게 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그것이 곧바로 실질적인 결과로 연결될 수 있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은 말띠에게 잡히지 않을 것 같던 운이 한 번쯤 손에 닿을 수 있는 시기로 작용합니다. 과거와 다르게 운의 흐름이 예고 없이 나타나는 구조라 미리 즉 준비하거나 계산된 방식보다는 순간적인 직감과 감성에 따른 선택이 오히려 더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고정된 습관이나 반복되는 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도를 할 경우 그 흐름이 뚜렷하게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항상 가던 장소 대신 다른 곳에서 구매를 하거나 자신이 평소에 선호하지 않던 방식의 선택을 했을 때 기대 이상의 결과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달 말띠의 당첨운에서 가장 좋은 점은 기회가 보이는 순간이 온다는 것입니다. 특히 재물과 연결된 기회는 감각적인 판단에서 비롯되며 숫자나 시점, 방향 같은 세부적인 요소에서 강한 촉이 발휘됩니다. 누군가는 그것을 단순한 감정의 변화로 넘기겠지만 말띠는 그것을 운의 신호로 받아들이고 행동으로 옮기는 힘이 있습니다. 이런 능력은 특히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예기치 않게 발현됩니다. 누군가의 농담처럼 던진 말 한마디나 뉴스에 나온 짧은 단어 하나가 말띠에게는 지금이다라는 확신으로 바뀔 수 있으며 그때 선택하는 행동이 실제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이번 오월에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에게 들어오는 우연을 그냥 지나치지 말고 기억하고 기록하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그저 스쳐 지나가던 장면이나 숫자가 반복해서 보인다면 반드시 그 이유를 돌아보고 그것을 어떤 행동으로 연결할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또한 하루 중 본인이 가장 집중력이 높아지는 시간을 파악하여 그 시간대에 관련된 선택이나 결정을 시도하는 것도 당첨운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달에는 무조건 많이 시도한다고 해서 운이 따라붙는 구조가 아닙니다. 적은 기회를 신중히 보고 딱 이거다 싶은 순간에 정확하게 움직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감정이 흔들릴수록 선택이 흐려지고 그 흐려진 선택이 실질적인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말띠는 평소에 감정과 행동이 일치하는 편이지만 이번 달에는 작은 불안이나 초조함만으로도 운의 중심이 쉽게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특히 주변 사람의 말에 흔들려 자신의 촉을 놓치게 되는 순간 당첨운은 멀어지게 됩니다. 자신보다 확신이 강한 사람의 말이 설득력 있게 들릴 수 있지만 그것이 말띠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이번 달에는 자신의 판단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무계획한 반복적인 시도입니다. 특히 매일 무의미하게 반복하는 복권 구매나 번호 조합, 의미 없이 참여하는 이벤트는 당첨운을 흩뜨리고 운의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결과를 만듭니다. 아무 의미 없는 반복은 말띠의 예민한 감각을 둔하게 만들고 결정적인 순간의 판단력을 무디게 만듭니다. 이번 달은 한두 번의 기회에 집중해서 자신이 정말 끌리는 타이밍에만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횟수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정확하게 잡아내는 것이 당첨운을 키우는 핵심입니다.
또 하나 유의할 점은 탐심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말띠는 순간적으로 몰입하는 힘이 강한 만큼 한 번 기대가 생기면 그 기대치가 과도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엔 꼭 돼야 한다는 집착이 생기면 오히려 운의 흐름은 막혀버립니다. 운은 자연스러워야 합니다. 흘러야 들어오고 강제로 쥐려 하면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번 오월은 평정심을 유지하면서도 촉이 올 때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움직여야 하는 흐름입니다. 이 균형이 잡힐 때 비로소 당첨운이 실현 가능성으로 바뀝니다. 종합하자면 이번 오월은 육십육 년생 말띠에게 단순한 운의 기복이 아니라 직감의 흐름을 따라가는 시간입니다. 불필요한 정보에 흔들리지 않고 자기만의 느낌과 판단에 집중하면 그 안에서 분명한 기회가 열립니다. 예기치 않은 순간, 예상하지 못한 장소에서 운이 들어오며 그 순간을 알아보는 감각이 이번 달 운을 결정짓는 관건이 됩니다. 머리보다 마음, 이성보다 감각이 더 큰 가치를 갖는 시기이며 그 감각을 믿고 움직였을 때 예상 밖의 결과가 따라올 수 있습니다. 당첨운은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볼 수 있는 눈과 움직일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시기입니다.